첫 번째 경기부터, 어, 첫 번째 경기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니혼햄이랑 음, 그리고 한신 경기. 어, 요거는 일단은 지금 오늘 선발에서, 어, 선발에서 일단 뭐 이토랑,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오타케가 나오죠. 어, 오타케가 나오는데, 근데 요거 좀 뭐랄까, 음, 제가 저번에 이제 뭐 얘기했던 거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신이 올 시즌에 삼 연패는 없어. 어, 삼 연패는 없듯이 뭐 그만큼 올 시즌 한신 잘해주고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 음, 그래서 이제 뭐 이 경기를 또 오타케가, 어, 선발이다 보니까는 뭐 당연히 잘 던질 가능성이 좀 많이 높겠죠. 어, 왜냐면 또 니혼이, 어이, 니혼햄이 이 좌투수한테 굉장히 약하기도 하고, 어, 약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뭐야, 어, 오타케가 또 올 시즌에 너무나도 지금 각성된, 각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는 오늘도 저는 요거 사실 뭐 한신이 이토 상대로 점수만 뽑아준다면은, 음, 뽑아준다면은 뭐 충분히 한신이 오늘 뭐 연패를 끊고, 어, 다시 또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 음, 그리고 이제 이 니혼햄의 이토 같은 경우에도 뭐 이토도 지금 공이 굉장히 좋죠. 음, 그래서 요거는 어제처럼 나는 뭐 점수는 많이 안 날 것 같아. 어, 점수도 많이 안 날 것 같고, 어, 요거 뭐 결국은, 음, 결국은 저득점 끝에, 음, 저득점 끝에 한신이 뭐 그래도 뭐 한 일 점, 이 점 뽑아줘가지고, 어, 이겨주지 않을까. 아, 요거 한신 승과 함께 그리고 언더 보겠습니다. 근데 언더가 더 좋아 보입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라쿠텐이랑, 음, 라쿠텐이랑 주니치 경기. 어, 자, 요 경기는, 어, 요거는 이제 조금 어렵긴 하지. 어, 이 경기가 사실 만약에 하야카와가 직전 경기에서 잘 던졌으면 모르겠어. 음, 모르겠는데 이제 제가 정확하게 기억난다. 정확하게 저번 주였거든. 저번 주 토요일이었나 일요일이었나 뭐 아무튼 간에 하야카와 나왔을 때 언더 찍은 적이 있었다. 어, 언더 찍은 적이 있었는데 이날 하야카와가 뭐 올라오자마자, 어, 그냥 뭐 개두들겨 맞고 강판 당했거든. 어, 딱 정확하게 이 하야카와, 음, 개 털린 날이었죠. 어, 그래서 이거 뭐 물론 오늘도 털릴 것이냐 뭐 이렇게 보기에는 좀 어렵긴 하지. 왜냐면은 상대가 주니치다 보니까는. 음. 그리고 이제 이 마츠바 같은 경우, 어, 마츠바 같은 경우에도 얘도 이제 좀 뭐랄까, 음, 얘도 이제 뭐, 뭐 일 선발, 일 선발, 이 선발 뭐 그건 아니지만서도 뭐 그래도, 어, 그래도 뭐 한 사, 오 선발 정도 해주면서 오 이닝 정도는 버텨줄 수 있는 게 이 마츠바거든. 음.
마츠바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 이게, 음, 확실히 지금 이 경기가 저는 뭐 선발에서 하야카와가 더 잘 던질 거다, 마츠바가 더 잘 던질 거다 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다. 아, 조금 어렵고 결국은, 결국은 이거 불펜 싸움 가면 저는 이거 주니치가 더 유리하다, 아, 요렇게 생각 들거든요. 어, 요렇게 생각 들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그냥 주니치 프레만 볼게요. 어, 프레는 해줄 것 같아요. 뭐 역배까지는 모르겠고, 어, 어제처럼 프레는 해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음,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음. 오버. 뭐 근데 뭐 좋아 보이는, 좋아 보이진 않고, 어, 그래서 요, 경, 요 경기는 뭐 주니치 쪽으로, 어, 주니치 쪽으로 보는 게 낫다. 음, 요렇게 보, 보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세이부랑, 음, 세이부랑 그리고 야쿠 경기. 어, 자, 요 경기도, 어, 요 경기도 이제 뭐 세이부 같은 경우에는, 음, 최근에 뭐 이겼다 졌다 하고 있는 부분들이 뭐 분명하게 있고, 음, 그리고 이제 야쿠르트도, 어, 야쿠도 이제 연, 지금 또 연승 끝나고 나니까는 또 한 번, 음, 또 한 번 지금 이 빠따가 말을 안 들으면서 뭐야, 어, 또 연패를 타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지금 이 세이부의 불펜진들이 나쁘지가 않거든. 어, 나쁘지가 않다 보니까는 어제 이제 뭐 스미다가 뭐 길게 버텨준 건 아니지. 뭐 오 이닝 정도로 그냥 딱 자기 몫만 했는데, 어, 결국은 또 불펜 때려 박아가지고 또 승리를 거뒀다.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세이부가 불펜 걱정이 없죠. 어, 어쨌든 간에 뭐 타카하시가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긴 이닝을 소화할 거기 때문에 뭐 확실히, 어, 타카하시 믿고 뭐 이 경기를 뭐 세이브를 가든, 어, 아니면은 근데 이제 세이브의 문제점이 뭐야? 뭐 나름 뭐 선발이나 불펜들은 괜찮은데 이 빠따가 안 터지지. 어, 빠따가 안 터지다 보니까는 확실히 지금 오늘 이시카와 역시도, 어, 저는 뭐 오 이닝 정도는 버텨줄 수 있을 것 같다. 어, 그래서 요거 저는 뭐 타카하시도 그래, 그리고 이시카와도 그래, 양팀 선발들이, 음, 이 지금 서로 이 세이부도 그렇고 야쿠도 그렇고, 어이, 둘 다, 어, 지금 화력이 지금 별로 안 좋단 말이야. 음, 그래서 요거 언더로 보겠습니다. 언더로. 어, 아시겠죠? 음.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차라리 그냥 육 점 오 뭐 기준이지만, 어, 역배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굳이 간다면 그래도, 어, 그래도 타카하시가, 음, 이시카와보다, 어, 더 낫죠. 어, 더 낫기 때문에 요 경기는, 어, 세이브승, 어, 세이브승까지. 음, 근데 요 경기도 언더가 더 좋아 보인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지바랑, 음, 지바랑 그리고 히로 경기. <clears throat> 지바랑 히로 경기. 자, 요 경기, 어, 요 경기 일단은, 음, 오빠 미남이시네요. 어, 머리도 안 감았다. 어, 족같은 소리 하지 말고 분석이나 들어라. 자, 요 경기, 어, 요 경기 이제 오늘 모토마에랑 그리고 모리시타인데, 어, 이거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어, 뭐라고, 음, 뭐라고 이 지금 도코다가, 어, 도코다가 어, 잘 던져줄 가능성이 높다, 아, 라고 했었는데 어제 뭐 거의 지 혼자서, 어, 게임을, 음, 뭐 거의 완, 완투? 어, 완투를 할 뻔했죠. 어, 그래서 이제 지 혼자 팔 이닝 막아줬고, 어, 확실히 도코다가 뭐 잘 던져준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어, 히로 같은 경우에도, 음, 초반에 이제 점수를 또 뽑고 나름 또 잘 지켜준 부분들도, 어, 확실히 오늘 경기에서까지 조금 이어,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지금 그리고 히로가 지금 또 연승 중이거든. 어, 연승 중인데 뭐 나름대로, 음, 나름 그래도 뭐 직, 좀 리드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지켜줄 점수는 또 잘 지켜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이 모토마에라는 친구가 오랜만에 선발로 나오거든. 어, 얘가 이제 뭐 작년에, 음, 작년에 그래도 좀 뭐랄까 대체 선발로, 어, 대체 선발로 그냥 막 그냥 오선발급이야. 오선발급. 얘한테 뭐 크게 기대할 부분들은 없습니다. 어, 없기 때문에 뭐 얘가 오늘 갑자기 튀어나가지고 잘 던질 거다. 그냥 딱 오 이닝용이야. 잘 던지면, 잘 던지면 오 이닝이고, 뭐 털리면은, 어, 털리면은 뭐 그 전에 내려갈 수도 있고, 뭐 그런 친구입니다. 음, 그래서 이거 오늘 선발에서 차이가 많이 나죠. 음. 많이 난다. 어쨌든 모리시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늦게 왔지만서도, 어, 지금 계속해서, 어, 계속 지금 뭐 좋은 공을 뿌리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이 지바가 또 교류전에, 어, 교류전에 또 약한 그런 부분들도 있고, 어, 요 경기는 히로 보겠습니다. 음, 아시겠죠? 어, 오늘 이거 히로시마 뭐 배당도 나쁘지 않고, 음, 충분히 좋아 보입니다. 알겠죠? 어. 자, 그리고 이제 오릭스랑, 음, 오릭스랑 그리고 어, 요코 경기. 어, 자, 요 경기는 지금 오늘 뭐 야마사키랑, 어, 그리고 이제 그 셀만의 맞대결이제. 어제 이제 요 경기를 제가 언더가 또 좋아 보인다 했다, 이가. 음, 언더, 어, 언더가 더 좋아 보인다고 했었는데, 뭐 어쨌든 간에, 어, 언더도 들어왔고, 어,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오늘 경기에서도 최근에 지금 야마사키가 뭐 나쁘진 않거든. 어, 공이 나쁘진, 공이 좋은데, 근데 이제 이 그셀마니가 문제야. 그셀마니가 오늘, 어, 잘 던질지, 음, 아니면 뭐 스스로 무너질지, 음, 어쨌든 기본적으로 볼쟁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오늘 경기 좀 뭐랄까, 음, 좀 어렵다. 어, 개인적으로는 오릭스 요코 요 경기가 제일 어렵다고 느껴졌어. 어, 느껴졌는데, 아, 요 경기는 차라리 승패보다는, 음, 그냥 언더 쪽으로 볼게요. 어, 어제 경기처럼 뭐 어느 한 팀이 뭐 많은 득점을 내기에는 조금 어려운 경기 같고, 어, 그리고 지금 최근에 오릭스도, 어, 오릭스도 지금 <clears throat> 빠따가 심각하죠. 어, 어제 또 많은 찬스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결국은 또 게임을 졌고, 어, 그래서 요거 뭐 승패는 패스하고요. 음, 승패는 패스하고 어, 이 경기는 언더 보겠습니다. 알겠죠? 어, 저득점, 음, 저득점 보게 저득점. 자, 그리고 이제 소뱅이랑, 음, 소뱅이랑 그리고 요미우리 경기. 어, 자, 일단 요거, 어, 요거 일단은 제가 어제 얘기했지. 뭐라고? 어, 이 소뱅이, 음, 교류전에 에이, 요미우리만 만나면, 어, 만나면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 라고 했었었죠. 어, 했었는데 뭐 어제 경기에서도 결국은, 어, 또 소뱅이 뭐 초반부터, 어, 초반부터 뭐 점수를 뽑아주고 뭐 이러면서, 어, 생각보다 쉽게 경기를 이, 따냈습니다. 음, 따냈고, 그리고 오늘 경기 이시카와냐 아니면은 이마무라냐, 뭐 당연히 이제 이시카와 같은 경우 이 뭐야 뭐 그래도, 어 그래도 이제 뭐 홈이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 호투가 또 예상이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이마무라, 어 이마무라 이 친구가 진짜 간만에 또 선발로 나오는데 뭐 이 친구가 길게 막아줄지, 음 아니면은 뭐 불펜을 돌릴지, 어 그건 모르겠지만서도 어쨌든 간에, 어 사실 오늘 선발도 소뱅이고, 어 그리고 뭐 빠따도 소뱅이고, 어 상대성도 뭐 소뱅이고, 음 이 경기 소뱅 보겠습니다. 뭐 근데 이거 소뱅이 뭐 엄청나게 좋아 보인다. 음, 엄청나게 좋아 보인다. 이건 아니다. 아, 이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 이시카와도, 음, 이시카와 얘도, 얘도 좀 뭐랄까, 뭐 좀 스스로, 어, 스스로 무너지는 타입이거든. 음. 무너지는 타입이다 보니까는 뭐, 뭐 이 경기 가실 분들은 가시고요. 어, 저는 안 갑니다. 어, 저는 안 갑니다. 어, 저는 안 갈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알아서 선택하십시오. 알아서, 어, 소뱅을 가든지 아니면은 차라리 뭐 오버도 나빠 보이지 않고, 어, 알겠죠? 자, 됐죠? 음, 요렇게. 어, 그리고 이제, 어, 프랑스랑, 어, 프랑스랑 슬로베니아, 음, 요거는 이제, 어, 아까 했어요. 어, 아까 했으니까는 참고하시고요. 어, 이거 제가 뭐, 따, 뭐 제대로 분석은 안 했어. 시간이 없어서. 어, 근데 이제 요 경기는 좀 슬로프렌 쪽으로, 어, 슬로프렌 쪽으로 이렇게 봤습니다. 음, 요렇게 봤고, 그리고, 음, 다음 경기 물 한 잔 먹고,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줘요. 음, 물 한 잔 먹고 또 배구 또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음. 자, 요 경기, 음, 요 경기. 아, 이 경기가 이란이랑 중국, 이 경기가 참 애매하다. 아, 이란이 질 것 같지는 않아. 왜냐면은 뭐 어쨌든 이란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음, 중국보다 전력도 좋고, 어, 그리고 뭐 여전히 아민 폭발적이고, 어, 중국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브이엔엘에서 전력이 떨어지죠. 어, 떨어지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다? 아, 이 점 오를 줬다. 이 점 오를. 음, 이 점 오라는 게 정말 애매하다. 왜냐면은 어제도 봐봐라. 어제도 일본이 삼 대 일로 이겼다, 얘가. 삼 대 일로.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됐어? 일본이 일 점 오 마엔 받았으면은 제가 일본 마엔 찍을 거라고 했었는데, 근데 이제 이 점 오 받았다 보니까는 우리가 언더를 갔었죠. 언더를. 어, 그래서 요게 좀 참 아쉬워. 그래서 이제 이 이란이랑 중국 경기도 일 점 오 받았으면은 그냥 이란 마엔 찍었을 겁니다. 음, 이란 마엔 찍었을 건데, 근데 이제 이 점 오를 받았죠. 이래서 애매해. 음, 이래서 애매해. 이래서. 아, 그래서 요거 하, 이 점 오라는 기준점을 사실 뭐 이란 마엔 찍기도 좀 애매하고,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백칠십칠 점 오 기준에서 언더 간다, 뭐 사 세트 기준으로 뭐 이게 나는 이란이 이길 거면은 삼 대 영이나 삼 대 일 셔다 이, 이 정도 나올 거라고 봐. 아, 나올 거라고 보는데, 음, 근데 요거는 뭐 패스하던지, 음, 핸디캡이나 언오버는, 어, 핸디캡이나 언오버는 패스하겠습니다. 어, 패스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일 점 오면 꿀인 거냐고, 이게 유도하는 질문인가? 유도성 질문이신가요? 이 혹시, 어, 좀 유동성 질문이신가? 오늘 끝 형님. 아, 그건 아니고, 오케이. 아, 아니고. 뭐 그래서 요거 그냥, 어, 이란이 이거 이란 일 점 일육, 어, 뭐 가실, 가실 분들은 가시고, 어, 패스하실 분들은, 음, 패스하면 됩니다. 근데 이란 이거 질 것 같지 않습니다. 음, 질 것 같진 않다. 아, 그래서 요거 뭐 일 점 일육 뭐 보너스, 어, 보너스 배당이라 끼, 생각하고 껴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알겠죠? 어, 자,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 경기는 그냥 막 이란 승만 볼게요. 핸디, 핸디나 언오버적으로 접근하기가 너무 애매하다. 음, 만약에 일 점 오 줬으면 그냥 이란 많이 찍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본이랑, 음, 그리고 불가리아 경기. 어, 어제 이거 일본 언더가 좀 아쉬웠지. 어, 만약에 진짜, 어이, 중국 프렌 개꿀 아니냐고. 그거는 이제, 어, 니 알아서 판단해라. 음, 니 알아서 판단하면 됩니다. 자, 일본이랑 이거 불가리아 경기. 어, 어제 이제 일 점 오 받았으면은 일본 마헨 찍었을 건데, 어, 근데, 어, 이 점 오다 보니까는 우리가 이제 언더로 가는 바람에, 어, 미적이 났죠. 음, 그거 하나 틀렸죠. 그거. 음, 그거 하나 틀렸는데, 뭐 어쨌든, 어, 근데 일본의 이 경기력이, 음, 경기력이 좋다. 어, 계속 좋아. 음. 지금 뭐 니시다도 그래, 이시카와도 그래, 그리고 타카하시, 란도, 어, 지금 이 삼 인방이, 음, 이 어쨌든 이 일본의 지금 이 배구를 이끌어가고 있는, 어, 삼인방이 너무나도 지금 폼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 뭐 조직력이라든지 수비력 말할 것도 없죠. 아, 그리고 이제 이 유럽 팀들이 물론 일본이 이 물리적인 높이는 낮아, 음, 낮은데 이 스피드로, 어, 이 스피드로 그냥 막, 어이, 다른 유럽 팀들이라든지 높이가 좋은 팀들한테 뭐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있죠. 음, 그래서 이제 불가리아도 마찬가지야. 불가리아도 물론 얘네들도 공격은 나쁘지 않아. 음, 나름 그래도 뭐야, 제가 저번에 일 주차 때 하기 전에 설명드렸던, 어, 공격력은 괜찮은데 중요한 건 뭐다? 이 유럽 팀들의, 에, 유럽 팀들의 이 고질적인 병, 어, 뭐 리시브, 수비, 어, 여기서 항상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거 오늘 일본이, 음, 일본이 뭐 오늘도 이 점 오 마연 줬으면은 사실 안 갔을 건데 일 점 오 마연 받았죠. 어, 이거 오늘 나는 한 세트 주더라도 삼 대 영 게임 아니면은 삼 대 일 요까지 봅니다. 그래서 요 경기 뭐 가면 된다? 일 분 마연 가면 되겠죠. 음, 됐죠. 어, 일 분 마연 보겠습니다. 자, 일삼형님 또 패키지 가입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국야, 음, 국야 바로 볼게요. 국야. 자, 또 보자. 국야 바로 보자. 국야. 음. 야, 어제 그래도 국야 다 맞지 않았나? 어제 제가 엔씨에, 엔씨랑 케이티랑 롯데 언더 추천했던 것 같은데 다 들어온 거 아이가? 뭐 물론 이제 국야를 별로 신경 쓰고 있진 않습니다. 국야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알아서 가시면 됩니다. 알아서. 알겠죠? 음. 자, 요거, 어, 자, 두산, 기아, 아, 요거 뭐 둘 다 못 믿겠다. 어, 둘 다 못 믿겠고, 어, 그냥 막 오버 찍고 치웁시다. 아시겠죠? 음, 오버 찍고 치우고, 그리고 삼성이랑, 어, 롯데 경기, 어, 요거는 하, 좀 어렵다. 어, 이거 한현희를 믿고 가느냐, 아, 아니면은 뭐 이 수아레즈도 지금 뭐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이 경기를 뭐 어느 쪽으로, 어, 좀 보기가 좀 어려운데, 뭐 근데 어쨌든 간에, 음, 어쨌든 간에 또 로, 롯데가 연패를 끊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삼성 같은 경우 최근 계속 빠따가 안 좋죠. 어, 그래서 요거 롯데 프렌으로 볼게요. 롯데 프렌으로. 음, 알겠죠? 롯데 프렌. 자, 그리고 이제 엔씨랑, 음, 엔씨랑 스크. 어제는 이제 우리가, 어이, 패디 믿고, 어, 패디 믿고 엔씨, 엔씨가 어제 제일 좋아 보인다 했지. 어, 제일 좋아 보인다 했는데, 뭐 오늘 이제 이재학이가 나오거든. 음, 이재학이가 나오는데 사실 뭐 이재학이를 뭐 믿을 수는 없겠죠. 음, 믿을 수는 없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스크 같은 경우, 어, 최근에 지금 연패가 없는 부분들까지 생각했을 때 뭐 그래도 요 경기는, 어, 요 경기는 그래도 뭐 메카티가 좀 더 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거 스크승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케이티랑, 어, 그리고 키움 경기, 음, 요거 이제 뭐 선발에서 당연히 안우진이지. 어, 안우진인데, 근데 나는 항상 느끼는 게 안우진이 나와가지고, 어, 이, 이 키움이 이기는 꼬라지를, 어, 별로 본 적이 없다. 음.
별로 본 적이 없습니다. 별로 본 적이 없어. 음, 그래서 요거 뭐 안우진 같은 경우에는 뭐 잘 던질 것 같거든. 음, 잘 던질 것 같은데 이 키움을 못 믿겠다. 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뭐라고? 이 키움의 원정 경기 가지 말라고. 어, 키움이 직전 경기에서 뭐 십, 십 득점 하든 뭐 십삼 득점 하든 어이, 뭐 십이 득점 하든 얘네들 몰아서 점수, 점수 낸다, 어, 라고 했었죠. 어, 그래서 이제 뭐 어제 경기도, 어, 뭐, 뭐 빠따가, 어, 침묵을 했고, 어, 그리고 뭐 케이티 같은 경우, 어, 어쨌든 최근에 지금 롯데 스윕하고, 어, 최근 육 연승으로 지금 뭐 분위기 나쁘지 않고, 음, 그래서 요거 언더로 가자, 언더로. 음, 알겠죠? 아, 그냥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뭐 오늘 케이티가 뭐 불펜 돌릴 것 같은데, 음, 팔 점 오까지는 키움이 혼자 점수 못 낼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한화랑, 음, 한화랑 엘지 경기. 산체스랑, 아, 그리고 이민호 경기인데, 야, 이민호도 마찬가지다. 아, 이민호도 얘네들도 뭐 호, 예, 이민호도 이제 홈에서, 어이, 뭐 그래도, 어, 그래도 막, 뭐 한데, 아, 이 원정에서의 이민호 도저히 믿을 수가 없죠. 어, 믿을 수가 없고, 사실 요거 지금 엘지가 최근에, 음, 흐름도 별로 안 좋고, 어, 요거 한화프렌과 함께, 어, 한화프렌과 함께 그리고 언더 보겠습니다. 알겠죠? 뭐 이거 국야를 왜 이렇게 하냐? 음. 물론 어제 국야는 다 맞긴 했어. 다 맞긴 했는데 뭐 국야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어, 확실히 뭐 국야는 알아서, 어, 매, 맨날 얘기하고 있어. 알아서 가면 됩니다. 알겠죠? 알아서. 음. 제가, 제가 국야, 어, 어제 올킬 했다. 어, 어제 올킬 했거든. 올킬 했다고 해가지고 뭐 생생, 생생 낸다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거 없다. 이런 거 없습니다. 국야는 진짜 알아서 가시면 됩니다. 국야는 진짜 쎄복이 쎄복. 자, 됐어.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 끝.